복부는 많은 사람이 건강과 아름다움을 위해 다이어트와 운동을 할 때 집중하는 부분이며 누구나 뱃살을 빼고 싶어 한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에게 있어 이 부분은 지방 덩어리가 쌓여 완벽한 몸매를 갖는 것을 방해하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높이게 만든다. 좋은 소식은 복부를 날씬하게 만들기 위한 특정한 운동이 있다는 것이며 이에 더해 지방을 더 빨리 연소할 수 있는 영양 효능이 있는 식품도 있다는 것이다. 식단에 변화를 주는 것에 더해 금방 효과를 얻기 위해 과정을 더 빨라지게 할 수 있는 식품들에 대해 기억하고 있는 것이 좋다. 오늘 이 글에서는 뱃살을 없애기 위해 더 자주 먹어야 할 열 가지 최고의 식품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니 놓치지 말자. 일. 샐러리. 저열량 채소는 섬유질의 천연 원천이고 포만감을 주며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된다. 샐러리에는 몸에 쌓인 해로운 지방을 찾아내고 제거하는 데 연관이 있는 무기질인 칼슘을 함유하고 있다. 이. 생선. 특정 생선은 신체적 힘을 늘려주고 운동을 통해 더 많은 열량을 소모할 수 있도록 해주는 단백질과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다. 이 건강한 지방은 체내의 해로운 과다 지질을 제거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킨다. 삼. 올리브유. 올리브유도 몸에 아주 좋은 건강한 지방의 또 다른 원천이다. 올리브유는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알려진 코르티솔 수치를 줄이는 항산화제, 특히 비타민 E와 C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 올리브 오일의 영양 가치는 몸에서 해로운 지방의 제거를 돕고 심혈관 기능의 향상을 촉진한다. 사. 아몬드. 아몬드는 단백질, 칼슘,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신체 및 정신적 활동성을 향상하는 데 아주 좋은 에너지의 아주 중요한 원천이다. 아몬드의 당지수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한다. 오. 귀리. 귀리는 가장 완전한 곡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체중 감량을 돕는 섬유질과 항산화제의 천연 원천이다. 귀리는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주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육. 딸기류. 라즈베리, 산딸기, 딸기, 블랙베리 등 딸기류는 섬유질, 수분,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으며 이들은 지방 연소를 위한 대사 기능을 위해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다. 이에 더해 딸기류의 안토시아닌은 체내에서 지방과 당의 축적을 막는다. 칠. 녹차. 복부 지방을 연소시키고 싶다면 녹차가 가장 좋은 음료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녹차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추며 조기 노화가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 녹차의 폴리페놀은 코르티솔을 조절하고 과식을 방지한다. 팔. 브로콜리. 브로콜리의 칼슘, 섬, 유질, 비타민은 몸에 지방이 쌓이지 않도록 쉽게 흡수가 된다. 브로콜리는 질병 예방을 위해 면역력 강화를 돕는 항바이러스 작용이 있는 비타민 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
이에 더해 브로콜리에는 포만감을 주고 적절한 노폐물 제거를 할 수 있도록 소화를 촉진하는 섬유질이 풍부하다. 구. 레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감귤류 과일인 레몬은 체지방 제거에도 아주 좋다. 레몬 껍질에는 펙틴이라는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어 변비를 예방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한다. 레몬즙에는 비타민씨, 칼륨, 칼슘 및 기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체중을 감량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다. 십. 키노아. 키노아는 열량이 아주 낮아 지방을 연소하는 데 아주 좋다. 키노아 한 컵에는 섬유질이 오 그램까지 들어있어 건강한 소화와 복부 지방 제거를 위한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다. 키노아에는 단백질, 항산화제 및 철분, 아연, 셀레늄, 비타민 E와 같은 영양소도 함유되어 있다. 키노아를 견과류, 채소, 살코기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더 많은 효능을 얻을 수 있다. 이미 이런 식품들을 주기적으로 먹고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다음에 마트에 갈 때는 이런 식품들을 사오는 것을 망설이지 말자. 이런 식품들을 식단에 넣는 것에 더해 매일 삼십 분씩 운동을 하면 날씬하고 매끈한 배를 얻을 수 있게 될 것이다.